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육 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궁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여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혼란과 고통의 시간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현재 일어나는 일들, 정부의 모든 이민국, 소셜, 공공서비스 부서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생계에 직결된 꼭 필요한 직장과 사업처 외에는 출근하지 않고 집에 머물게 하고 있습니다. 식당들이 문을 닫고 학교와 교회까지 문을 닫는 초유의 사태를 맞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경제적인 위기와 공포, 수많은 사람들이 감염되어도 제대로 검사조차도 받지 못하고 치료조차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더 불안하게 하는 것은 이 사태가 금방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어쩜 최소한 두 달 이상 갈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발언 앞에 우리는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병들어야 하고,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하며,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파산과 위기와 살아갈 일이 막막한 가운데 살아야 하는지, 심지어 많은 작은 교회들조차도 이러한 고난 가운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걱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걱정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 생존에, 우리 삶의 기본 터전이 흔들리는 그런 위기 속에 빠질지라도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이런 삶이 흔들리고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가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우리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하는 어려운 위기를 만날 때마다 우리를 하나님 품에 우리를 숨기시고 지켜주십니다. 우리에게 또 큰 역사로 우리를 지키실 뿐만 아니라 그 어려운 환난 속에서 이길 힘과 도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고 이야기합니다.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 도움의 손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맞습니다. 오늘 우리 환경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환경일지라도 우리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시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지금 우리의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위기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앞날, 우리의 삶이 주님 손에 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힘든 환경과 위기를 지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침몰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것이 우리를 불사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시편 이십삼 편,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혼란과 두려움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의 힘, 그분의 능력, 그분의 도움, 그분의 역사의 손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광야에 홀로 남은 그 무서운 밤, 그 두려운 밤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때 야곱이 잠이 깨어 고백했던 고백이 뭡니까? 과연 하나님이 나와 함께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그가 고백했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심, 하나님 우리를 지키심을 경험하시는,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구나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지금같이 어려운 순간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오늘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우리 삶이, 우리의 환경이 가장 힘들고 불안할 때 깜깜한 밤을 지날 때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새벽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가장 깜깜하고 어두운 새벽, 그때에 새벽 빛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오 절 말씀처럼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리로다. 믿음의 선왕이었던 여호사밧, 여호사밧 왕처럼 우리는 연약하며 닥치는 큰 환경 가운데 우리는 불안해서 어쩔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장 어려운 위기와 환난의 밤에도 도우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시는 역사가 오늘 우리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일어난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방이 막힌 홍해 앞에 두려움과 공포 속에 떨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외친 모세의 말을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얼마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어려운 순간 속에 여러분 계시지 않으십니까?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참 어떻게 될지 모르는 어려운 순간, 미국 사람의 오십 퍼센트가 이 코로나 병에 감염될 수 있다는 끔찍한 보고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들의 비즈니스와 직장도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오늘 우리가 오늘 새벽에 우리를 도우시는, 가장 어려운 순간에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오늘 내가 하나님 됨을 너희들은 볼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어려운 순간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회학자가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을 기독교의 발흥이라는 책으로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는 이천 년 역사 우리 초대교회 당시에 일어났던 두 차례에 걸친 대전염병이 있었습니다. 일 차가 백육십오 년에 마르쿠스 아울레리우스 시대에 전염병이 돌아서 천연두가 돌아서 로마 제국의 삼분의 일의 사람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로 이백오십일 년에 알렉산드리아가 집권할 때 엄청난 전염병이 또 번져서 로마 인구의 이분의 삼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과 똑같은 환경 가운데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예수 믿지 않던 이교도들이 그리고 예수 믿지 않던 사람들, 이단들이 보여준 태도는 당시에 이 질병이 무서워서 좌절하고 그리고 그들이 사랑하는 가족조차도 버리고 먼저 도망을 갔다고 합니다. 수많은 곳에서는 시체들이 썩어갔고 방치되었고 쥐들이 더 병을 옮기고 있을 때에 초대교회 교인들은 도망가지 않고 이를 다 정리하고 장례를 치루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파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먹일 것을 주고 그들을 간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기독교인들의 사망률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비교해서 너무나 작았다고 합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새벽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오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는 역사가 그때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두 번이나 겪었던 죽음의 공포와 전염병이 오히려 복음의 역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뤘던 것을 우리가 이 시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나그네와 같은 인생길을 사는 모든 힘든 이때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어떻게 이 시간을 지나야 되는지 믿음으로 깊이 생각하고 실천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연약해서 이런 때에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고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기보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기회로 사용하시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십자가 지시고 이제 떠나시기 전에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 시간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는 평안이 오늘 우리의 모든 불안한 것을 제자리로 돌려주시는 샬롬의 평안이, 이 혼란하는 것들이 모두 다 제자리로 돌아오는 우리 삶의 평안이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이 우리 속에 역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아버지 하나님, 이 세계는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수많은 사람들이 병들고 치료받지 못하고 죽어가고, 경제적으로는 아버지여 살 길이 막막하고 위기와 실직과 파산과 정말 너무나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두렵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이지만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처럼 오늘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이 어려운 환난과 어려운 고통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품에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 사우스베이 초대교회 온 성도님들을 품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와 가정을 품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순간에 새벽에 우리를 도우신다는 하나님 말씀이처럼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인도해 주시고 이 어려운 순간을 통해서 우리가 오히려 복음의 역사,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더 믿음으로 살아 다시 깨어나는 시간이 되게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맛봄으로 우리의 모든 것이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도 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려운 성도님들, 어려운 이웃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헌금은 모아놓으셨다가 우리가 다시 만나는 날 교회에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샬롬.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모두 다 축복합니다. 아멘.